야, 너 솔직히 물어봐. 무슨 일이냐?
아, 그 앙헬레스 경찰서장 새끼한테 전화가 왔어요. 우식이 형 체포하라고. 아, 근데 이 새끼가 무슨 사살을 해도 된다는 개소리를 해가지고 씨.
뭐? 사살?
그 형사 새끼가 그 다 작업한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식이 형 존나 빡쳐가지고 씨, 전화로 한바탕 했었어요.
참. 아니, 왜 체포를 하라는 건데?
아, 그 새끼가 오해를 해가지고 뭐 별것도 아닌 일 가지고 그 새끼가 씨.
아이고야, 우식이가 꼭지 돌만하네.
아니 근데 형님, 그 삼합회 애들이 그렇게 야시를 줘요?
그러게 말이다. 야, 업장에 센 놈 하나 딱 박아놓으면 좀 덜할 텐데. 요즘 사람 구하기가 쉽지가 않네. 하...